지난 8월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미라클 작전의 신화. 잘 알려진 대로 미라클 작전의 성공 뒤에는 동맹국 미국은 물론 파키스탄을 포함한 여러 국가들과 유기적인 협조가 있었습니다. 우리만의 힘으로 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았겠지만 이렇게 주변국들과의 긴밀한 협력이 빛을 발한 사례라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비상사태를 대비해 각국의 국방차관들이 모여 끊임없이 대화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자리가 바로 서울안보대화입니다. 국가 간 이해관계가 충돌하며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서 주목해야 할 이거! 서울안보대화? 특급 분석! 한번 시작해봅니다. 서울안보대화는 Seoul Defense Dialogue, 줄여서 SDD라고도 부르는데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 다자간 안보협력과 한반도 평화 정착에 이바지하기 위해 2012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는 국방차관급 다자안보협의체로 세계 각국 및 국제안보기구의 고위급 국방관료와 민간안보 전문가들이 참여해 한반도 평화와 안전은 물론 국제적 안보 이슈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안보라고 하면 뭔가 비밀스럽고 보안이 중요시되는 분야인 것 같잖아요. 그래서 아마 안보와 대화가 잘 어울리지 않게 보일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현대사회의 안보 이슈는 굉장히 복잡하고 다양해서 한 국가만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사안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국가 간의 안보 이슈를 공유하고 논의하는 대화가 중요하게 된 것이지요.
여기서 잠깐! 조금 먼 과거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조선은 병자호란과 임진왜란 두 차례 큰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당시에는 국가 간 안보협력이라는 개념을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였기에 조선은 나홀로 외로운 전쟁을 치러야 했고, 길고 긴 전쟁으로 국토는 황폐해지고 국민들의 삶은 처참하게 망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임진왜란 당시 명나라의 참전이 있었지만 이것을 협력관계에 의한 지원이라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만약 주변국들과의 긴밀한 이해와 협조가 있었다면 전쟁을 막을 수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오래전 과거에는 국가 간 군사안보 협력이라는 개념을 생각하기는 불가능했지만 지금은 사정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전 세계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다 해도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고 자국의 이해를 위한 협력과 대립이 공존하는 시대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중요한 안보와 평화를 위한 협력, 서울 안보대화는 2012년 11월 14일에 출범한 이후 2013년에는 유럽 국가가 최초로 참석했고 2014년에는 남미 국가 최초 참석, 2015년에는 중동 국가, 2016년에는 아프리카 국가까지 참가하며 명실상부한 글로벌 다자 안보 대화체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국방부 차관들이 모여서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을까?
2021년 국제사회는 전례 없이 국경을 초월한 안보 위기에 맞닥뜨렸습니다. 강대국 간 전략 경쟁, 영토 분쟁, 핵 위협 등 전통적 안보 위협과 함께 신종 감염병, 기후변화, 우주안보 등 비전통적 안보 위협이 증가하고 있고, 이 가운데 코로나19로 확산된 자국 우선주의는 국제협력의 기반을 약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러한 국제안보 상황을 반영해 2021 서울안보대화는 국경 없는 안보 위기와 다자적 대응을 대주제로 선정했습니다. 우선 본회의에서는 세 가지 주제를 다루는데요. 첫째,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군비 통제. 둘째, 급변하는 국제 안보 환경 속 지역 안정성 모색. 세 번째로 글로벌 보건 위기와 민군 관계 발전 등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서울 안보대화 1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특별 세션이 진행되는데요. 특별 세션에서는 기후변화가 국방 및 국가안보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는 한편 사이버 영역 내 안보 위협 동향과 전망에 대해 논의한다고 합니다. 또한 주요 안보 현안으로서 우주의 평화적 이용을 위한 다자 협력 방안에 대해서도 모색할 예정입니다. 다른 국가에도 안보 대화가 있을까? 대표적인 행사로는 샹그릴라 대화가 있는데요. 이 샹그릴라 대화는 2002년부터 매해 싱가포르에서 개최되는 아시아 안보회의로 국방장관급이 모이는 회의체이며 서울 안보대화는 국방차관급이 모이는 회의입니다. 이외에도 유럽의 뮌헨 안보회의, 캐나다의 헬리팩스 국제안보포럼 등 각 나라마다 다자 안보협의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행사는 어떻게 진행될까? 대한민국 국방부는 전 세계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하여 2021 서울 안보대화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하는 방식으로 개최합니다. 기조연설자, 사회자, 토론자 등 연사와 패널의 역할을 수행하는 각국 국방 관료들과 민간 안보 전문가분들은 국내 현장 또는 화상으로 참여해 논의를 진행합니다. 현장 관중은 주한 무관, 외교관 및 국내 인사로 제한되지만 관련 논의들은 세계 각국의 관계자들이 시청할 수 있도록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생중계된다고 합니다. 이번 서울 안보대화는 9월 8일부터 10일까지 사흘간 개최되는데요. 올해 10주년을 맞이하는 2021년 서울 안보대화, 불확실성 시대의 안보 위협과 국제 현안에 대한 대응과 협력을 논의하고 무엇보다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한 정책 대안을 모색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기대해봅니다.